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 구약 신약성경 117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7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몇 가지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귀신 들려 고통받고 있었던 18년 동안이나 고통받고 있었던 이 여인이 나음받은 장소가 유대인 회당이라는 것, 그것과 지금 이때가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입니다. 둘 다 유대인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유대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죠. 유대인들이라고 하면 성경 말씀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말씀 교육 받고 자란 사람들이고, 그렇다면 성경 말씀의 의도를 누구보다 더 정확히 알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은 어떤 날보다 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다 잘못되고 있다는 겁니다. 유대인 중에 회당장이면 누구보다 말씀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 회당장이 오히려 병자를 고쳐주고 있는 예수님께 화를 내고 있습니다. 자, 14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아멘. 지금 이 회당장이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안식일에 병 고치는 예수님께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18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서 앓고 꼬부라져서 조금 더 펴지 못한 여인이 지금 예수님 만나서 드디어 고침 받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맞는 겁니까? 그 상황에서 하는 말이 왜 평일에 오지 않고 안식일에 와서 고침받았느냐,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회당장에게 무엇이 문제일까요? 율법이라는 형식에 매몰돼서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인생인 겁니다. 불쌍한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 회당장 자체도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문제였죠. 만약 그가 아픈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면 이 여인이 그렇게 오랜 기간 고통받다가 고침받은 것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오늘 이 회당장을 통해서 누구를 봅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값비싼 향유를 그 발에 부었던 여인을 보면서 그 가룟 유다가 뭐라 합니까? 그 여인을 책망하면서 이것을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허비하는가? 차라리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 도와주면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뭐라 했던 모습 기억나십니까? 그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랬을까요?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그게 아니라고 나옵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가미로라. 돈이 아까웠던 겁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사랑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위해 잘해주는 것이 아깝고 낭비처럼 느껴졌던 겁니다. 그가 예수님 정말 사랑했다면 자기가 직접 향유를 붓지 못할지언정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는 여인을 뭘 할 수 없는 겁니다. 칭찬해줘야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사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 정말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 감당하게 하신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그 십자가 묵묵히 감당하신 것 아닙니까? 성령님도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지 않습니까? 성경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오늘 이 스토리 보면서 사랑이 메마른 신앙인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감정이 다 메말라버린 신앙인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본단 말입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그 고통에서 고침받았는데 이렇게 냉정하게 말합니까? 자기 자신이 그렇게 냉정한 사람이라고는 아마 그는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충분히 말 한마디도 이 여인을 충분히 위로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오히려 이 여인을 더 낙심하게 하고 있죠. 지금 이 모습은 사사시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 고친 사건 기억나시죠? 그때 그 거라사 지방 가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갈릴리 호수를 배 타고 가는데 풍랑이 나서 뒤집어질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걸 감당하고 그 한 사람 고치려고 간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고치자마자 바로 건너오시죠. 자, 그 사람 고쳤을 때 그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의 떼, 군대 귀신, 귀신의 엄청난 무리가 있었던 걸 알게 되고 쫓아내시죠. 그 귀신 떼가 돼지떼에 들어가죠. 그 돼지떼가 몰살당합니다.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사람이 그 오랫동안 귀신 들려 고침받은 것은 전혀 관심 없죠. 자기들의 재산, 돼지떼가 몰살당한 걸 가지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내죠. 은혜가 메마른 세상이고 사랑이 메마른 세상이고 그걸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늘 따스하고 은혜로운 마음이 항상 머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 마음이고 따스함과 진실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시편 51편 17절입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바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안에 은혜가 항상 머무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도 이 회당장의 말에 아주 단호하게 반응하십니다. 평소에 참 온유하셨죠. 근데 마치 성전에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실 때 다 엎으시고 쫓아내시던 그 단호함처럼 지금도 비슷합니다. 우리 15절 16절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죠. 15절에서 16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아멘. 예수님 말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습니다. 너희는 안식일에 너희 짐승 먹이려고 일하지 않느냐. 그럼 정말 비교해봐라. 하물며 생명을 살리는 일인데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 그 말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할 말이 없죠. 자, 예수님이 이 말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은 다 아신 겁니다. 회당장이 그렇게 말해도 이 회당장이 정말 율법 제대로 지키지 않는 거 이미 다 아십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회당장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 고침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 이 여인을 책망합니다. 이 여인을 책망할 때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영광 돌릴 때였던 겁니다. 이 여인이. 그러면 이 회당장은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인 겁니다. 자, 똑같은 기적을 보고도 어떻게 이렇게 다르게 반응할까? 아마 평소에도 이 회당장은 등이 꼬부러진 여인이 회당에 왔을 때 굉장히 무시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마음밭이 준비되지 않는 냉정한 사람 앞에 예수님의 은혜가 아무리 펼쳐져도 그것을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을 느낍니까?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그것을 은혜로 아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감사할 상황이 됐을 때 감사로 표현하고 고백하는 것 자체가 감사한 겁니다. 적어도 그 사람에게 감사할 마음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세상 살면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냉랭해지고 마음이 무디어지고 사람들 앞에 차갑게 대하는 내 모습을 볼 때가 있죠. 나도 모르게. 그럴 때 우리의 그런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부드럽게 하고 녹이는 것은 예수님의 은혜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은혜가 다 필요합니다. 지금 상황을 보세요. 자, 여러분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탁 세 명이 등장하죠. 회당장이 등장합니다. 한 병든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회당장은 이 병든 여인을 냉랭한 마음으로 무시하고 정죄합니다. 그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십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냉정하게 나를 정죄하고 비웃는 세상에서 나를 회복시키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 평가해도 지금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온전히 믿으시고 다 감사함으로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감사로 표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어느새 무뎌져 버리고 냉랭해져 버린 우리의 마음이 있다면 아버지 다 용서해 주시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그 마음들을 다 녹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누구나 다 그 은혜로 마음이 다 녹아져야 되고 은혜로 마음이 다 푸근해져야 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돋친 가시가 예수님의 은혜로 다 끊어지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은혜로 다 서로 품어주며 은혜 가운데 사랑으로 그 모든 사람들을 세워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나를 정죄하고 세상이 나를 평가하고 세상이 나를 비웃는다 할지라도 그 아래 예수님께서 계셔서 나를 다시 용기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시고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